안녕하십니까. 명품 주식투자연구소에서 진행하는 김희재증권TV입니다. 자, 오늘 지금 현대차하고 지금 오늘 현대차하고 기아 하는 시간입니다. 타이틀 제목은요, 현대 기아 명품 주식투자연구소 파동이론 설명하겠습니다. 자, 현대차 변곡점 23만 7,200원 저항작용 시에 추가 조정 대비하셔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고요. 기아 변곡점 89,000원 저항작용 시에 추가 조정 대비해야 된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8월 25일 날 했던 내용하고 같습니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내용 가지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지금 오전에 삼성전자, 삼성전기, LG전자, 삼성전기 했고요. 지금 현대, 기아 지금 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현대차입니다. 현대차. 자, 지금 현대차인데요. 지금 파동으로 분석한 겁니다. 자, 1파동, 3파동, 5파동. 요 파동에 대해서 조정, 여기 2파동, 그리고 지금 3파동. 자, 여기 요 전체 3파동 중에서도 요 2파동은 몇 프로다? 38.2% 되돌립니다. 그리고 요 4파동도 38.2% 되돌립니다. 자, 요거 그런 내용 되겠습니다. 요게 그런 내용. 자, 그리고 이 전체 파동에 대해서 25% 되돌림이 요거다. 그리고 요게 지금 진행되고 있다. 자, 그런 내용. 요게 25% 되돌림이다. 자, 그런 내용. 그리고 이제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61.8%가 1차 수평선, 2차 수평선, 3차 수평선. 1차 수평선이 15만 7천원, 2차 수평선이 19만 3천원, 3차 수평선이 23만 2천원. 그래서 23만 2천원이 저항이기 때문에 지수가 추가 이격 조정한다. 아, 현대차가 자, 요게 저항작용이기 때문에 한 달 전에 했던 내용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은 19만 3천원을 지키고 있으나 19만 4천원을 하향했을 때는 2파 조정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10월 달에 19만 3천원 하향 이탈 가능성도 열어놔야 된다. 그러면 이제 작년 저점에서 고점에 대한 38.2%가 얼마냐면 16만 3천원이다. 그래서 최악의 경우는 16만 3천원까지도 저기 뭡니까? 저기 신규 매수는 하면 안 된다. 그래서 16만 3천원에서 반등 후 다시 하락하면은 16만 3천원에서 반등 후 다시 하락하면은, 그죠? 만약에 16만 4천원 하향했다면 61.8%까지 조정하는 거죠. 그죠? 요 상승에 대해서. 자, 그런 내용 되겠습니다. 현대차. 그래서 사시면 안 된다. 요거 하락 A파동, 반등 B파동. 이 반등 B파동은 하락 A파동에 대해서 61.8%가, 여기가 61.8%다.
그죠? 그래서 이 경기선에서 약하게 반등 나왔다가 다시 하락하고 있다. 근데 여기서 지금 바닥 같은데 여기서 나와봤자 23만원 가면 두들겨 펴버려야 됩니다. 그죠? 현대차. 신규 매수는 아니다. 아직 멀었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기아차. 기아죠. 여기 지금 이제 1파, 여기 2파, 그리고 3파. 자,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하락에 대한 반등 비율 61.8%가 1자 수평선. 그게 50,200원. 2자 수평선 뭡니까? 89,000원. 3자 수평선 150,900원. 요것은 동토고 이제 언제 갈지 모르겠습니다. 그건 그죠? 아무튼 지금 89,000원을 지금 저항 작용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못 가는 겁니다. 자, 그런 내용. 그래서 요게 1파, 요게 2파. 2파는 1파에 38.2% 되돌립니다. 자, 38.2% 되돌립니다. 38.2% 되돌렸죠. 그래서 21,500원이다. 자, 26,600원인데 작년에 21,500원 되돌렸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요게 1파로 보고 요게 2파, 3파로 봤을 때 3파는 1파 1.618, 그 가격이 151,700원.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기아차가 3파 중에서도 1파가 진행되고 이 1파가 지금 1파 이후에 2파가 진행 중인데 이 2파가 끝나면은 그때 이제 목표치가 1.618배 15만 1,000원인데 이것은 언제 갈지 몰라요. 솔직히 말해서. 그죠? 내년 상반기에 장이 있다면 몰라도 내년 상반기에 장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요 3파동은 1파동에 1.618배 요것은 언제 갈지 모릅니다. 아무튼 요 현재 진행되고 있는 2파가 끝나야지 이제 가는 겁니다. 자, 그런 내용. 그래서 요게 1파, 그리고 지금 2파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그죠? 2파가 이 1파 상승의 25% 되돌림이 69,700원인데 모르겠습니다. 이 69,700원 역을 이제 10월, 11월 달 지키고 확인하고 가면은 모르겠으나, 제가 볼 때는 여기서 69,700원에서 반등 나왔다가 다시 뺄 것 같아요. 그죠? 여기 한 5만원 정도는 기본으로, 6만원 정도는 기본으로 와야지 6만원에서 15만원 가면 그게 더블이 나오는 거지. 예? 지금 여기서는 어렵습니다. 기아 어렵습니다. 지금. 여기 25% 되돌림이 69,000원인데 25% 말고 38.2% 되돌림 하면은 또 가격이 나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아무튼 10월달 당사에서는 10월달에 뭡니까? 이 69,100원 전후까지 하락 가능성에 대비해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다. 그죠? 만약에 빠지지 않고 여기서 여기 반등 나와갖고 89,000원 가면 두들겨 패버려라. 기아는, 그죠? 기아는 두들겨 패버려라. 안 된다. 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기아.
오늘 잡다한 거 다 빼버리니까 너무 빨리 끝났네요. 그죠? 자, 요 내용은 지금 뭐 아무튼 월요일 금요일 날은 저기 이 아카데미 교육을 월요일 금요일 날은 3시 6시부터 하고 토요일 일요일 날은 2시 5시부터 하는데 반드시 선결제 후 진행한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요 내용은 지금 이제 후원회원 안내 요 내용이고요. 단톡방 또 이것은 뭡니까? 5억 이상 자산가 1년 6배 그 이제 그 내용, 그죠? 그리고 했지. 자, 오늘 지금 짧게 잡다한 거 다 빼버리 하니까 너무 빨리 끝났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현대기아를 조금 보수적으로 말씀드렸죠, 제가. 그 이유는 아직까지 지금 10월, 11월까지도 현대기아가 지금 추가 조정 가능성이 높다고 그렇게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금 변동사항이 지금 지금 시가총액 상위 종목 이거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지금 이것을 지금 이제 계속 하니까 유튜브 보신 분들이 조금 뭡니까? 안 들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입장에서 이게 듣는 게 또 목적인데 안 들은 것 같아 가지고 지금 핵심만 딱 말씀드렸는데, 이것은 이제 지금 다음 달부터 10월 달부터 지금 필요할 때만, 그죠? 필요할 때만 예를 들면은 뭐 카카오 네이버 지금 어제 지금 회원 카톡방에서 카카오 단기 스윙으로 매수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아마 스윙으로 매수 들어갔는데 손절 잡고 들어갔어요. 그래서 손절 가격을 깨면은 바로 빠질 수도 있으나 이번 어제 저점에서 한 15% 정도 반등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15% 반등 또는 뭐 추가적으로 상승하면은 추가 상승 시에 거기서 매도하고 지금 커트 시키려 그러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지금 뭐 여기서 지금 여기 다 신규 매수 아니잖아요. 그죠? 요것은 이제 우리 저기 당사 명품 주식투자연구소 주력주고, 요것도 신규 매수 아니잖아요. 그죠? 요것도 신규 매수 아니죠. 그죠? 그리고 삼성전자는 지금 70,500원 오면은 70,500원 오면은 왕창 살라 그러고 있고, 하이닉스는 90,200원 오면은 왕창 살라 그러고 있고, 그죠? 자, 그런 내용이고, 현대모비스는 신규 매수 아니잖아요. 그죠?
SK이노베이션은 내년 3월 달에 뭐 한 35만원 보고 당사 지금 주력 주고, 자, 그런 종목이고, 포스코하고 SK텔레콤 둘기 피라 그랬잖아요. 그죠? 지난주에 신규 매수가 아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지금 지난주에 LG화학이 낙폭 과대로 지금 반등이 나왔으나 이번에 한 10%, 15% 오르면은 또 밀릴 거예요. 그죠? 그래서 신규 매수 아닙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 뭡니까? 삼성 SDI는 뭡니까? 57만원. 그러니까 57만원이 변곡점이니까 거기 와야지 많이 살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많이 안 살 거예요. 당사에서. 그리고 이제 지금 LG전자하고 삼성전기를 당사에서 노리고 있는데 요것은 많이 빠져야지 산다고요. 그죠? 그러기 전까지는 안 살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그 오늘 상황을 말씀드렸고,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현대차 기아를 꼭 사야 되겠다. 그런 시점, 또는 뭐 여기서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꼭 사야 되겠다. 그런 시점에서 이렇게 필요할 때 유튜브를 하도록 그렇게 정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지금 그러니까 이제 그 필요할 때 그렇게 한 이유는 지금 개별 종목 장세, 예를 들어서 뭐 2차전지 종목 저기 뭡니까 뭐 저기 LNF, 에코프로, PM 이런 거 장세인데 그런 내용을 요것을 줄이는 대신에 좀 더 한 번 더 해주려 그래요. 왜냐하면 그런 종목을 제가 요것을 지금 저기 토요일 날 두 종목씩 이렇게 딱 정해놓고 하다 보니까 그런 종목은 한 번 하긴 했으나 그 내용을 추가적으로 하는 시간이 좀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줄이고 뭐 LNF를 한 번 더 한다든가 아니면 SKC를 한 번 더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자, 그걸 좀 조정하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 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같은 내용을 계속 지금 이제 그 들으시면은 또 이제 안 들으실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또 이제 그런 내용까지 감안해 가지고 신규로 또 뭐 급등 패턴이라든가 아니면은 스몰 캡 중인 종목 중에서도 최근에 뭐 아무튼 뭐 가는 종목들 그런 거 위주로 신규로 해갖고 좀 이렇게 추가적으로 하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무튼 현대기아는 아니다. 아직 아닌 것 같다. 자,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대기아를 조금 사실 어떻게 보면 안 좋게 보는 편이잖아요. 근데 또 반대로 움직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그 변곡점 자료 내용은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 유튜브 방송 내용은 참고용이며 투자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